안녕하세요. 오늘은 캐나다 BC주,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의 케이 십이 교육 시스템에 대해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주를 생각하시거나 음, 자녀 교육 때문에 캐나다 알아보시는 분들께 유용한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그냥 지식 전달보다는 역량 개발에 초점을 맞춘다고 해서 저도 되게 흥미롭더라고요.
맞습니다. 한국 교육이랑은 좀 다른 면들이 있으니까요. 오늘 BC주 교육의 어떤 큰 그림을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가장 기본인 학제부터 좀 알아볼까요? 케이 십이 시스템인데 이게 유치원부터 십이 학년까지잖아요. 근데 학교를 나누는 방식이 좀 유연하다고요. 초등, 중등, 고등 이렇게 나누는 게요.
아, 네. 보통은 이제 초등이 K부터 칠 학년, 고등이 팔에서 십이 학년 이렇게 나누는 경우가 많은데요. 근데 또 어떤 교육청은 중간에 음, 중학교를 두기도 해요. 예를 들면 육 학년부터 팔 학년까지요.
아, 그래요?
네. 또 코퀴틀람 교육청, 그 SD 사십삼 같은 곳은 초등 케이 오 오, 중등 육십팔, 고등 구십이 이렇게 딱 세 단계로 나누거든요.
그렇군요. 한국이랑 학년 구성이 다를 수 있으니 이건 꼭 확인해야겠네요. 자기가 갈 지역 교육청 걸로요.
그렇죠. 그게 필수입니다.
그럼 이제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요? 역량 중심 교육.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요?
아, 그러니까 단순히 교과서 지식을 막 외우는 게 아니고요. 배운 걸 어, 실제 생활이나 문제 상황에 이렇게 적용하는 능력, 그걸 키우는 데 중점을 두는 거예요. 핵심 역량, core competencies라고 부르는데요. 크게 보면 소통 능력, 그리고 사고력, 뭐 비판적 사고, 창의적 사고 같은 거요.
네네.
그리고 개인적인 책임감이나 사회성 같은 거, 이런 것들을 강조합니다.
아, 그럼 이게 뭐 특정 과목 시간에만 배우는 게 아니라?
네, 맞아요. 모든 과목 활동 속에서 뭐 프로젝트나 토론 같은 걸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런 역량들을 통합적으로 기르도록 어, 교육과정 자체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어요.
그렇군요. 지식을 아는 걸 넘어서 활용하는 능력, 협업하는 능력, 이런 게 중요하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럼 평가는 어떻게 하나요? 이것도 좀 독특하다고 들었는데요. 특히 케이 나인 학년은 성적표가 우리가 알던 에이비씨 이게 아니라면서요?
네, 맞아요. K부터 구 학년까지는 전통적인 등급 대신에 사 단계 척도를 써요. Emerging, Developing, Proficient, Extending. 우리말로 하면 뭐랄까? 시작 단계, 발전 중, 능숙함, 확장, 뭐 이 정도?
오, 좀 생소하네요.
네, 그래서 점수만 딱 주는 게 아니라 이 학생이 지금 뭘 잘하고 있고, 아, 어떤 부분은 좀 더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걸 구체적으로 쭉 서술해서 피드백을 줍니다. 그리고 학생 스스로 자기가 뭘 배웠는지 돌아보고 앞으로 목표를 세우는 그런 내용도 같이 들어가고요.
아, 정말 과정 중심 평가네요. 점수보다는 성장을 보려는 거군요.
네, 그쵸. 학습 과정을 지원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편입니다.
아, 근데 부모님 입장에서는 처음에 이게 좀 어, 낯설 수도 있겠어요?
그럴 수 있죠.
그럼 고등학교 십 학년부터 십일 학년까지는 아무래도 대학 입시도 있고 하니 좀 다르겠죠?
네, 맞습니다. 십 학년부터는 이제 대학 진학 같은 데 필요하니까요. 다시 전통적인 등급하고 백분율 점수를 사용합니다.
아, 그때는 쓰는군요.
네, 물론 여기에도 선생님의 서술형 피드백은 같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성적표에 졸업 요건을 얼마나 채워가고 있는지도 표시가 되죠. 아, 그리고 주 정부에서 시행하는 평가도 있어요.
평가요? 어떤 거죠?
사 학년이랑 칠 학년 때 기초학력 평가 에프에스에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고등학교에서는 십 학년 때 수리력 평가, 문해력 평가, 그리고 십이 학년 때 문해력 평가, 이 세 가지 졸업 평가를 통과해야 합니다.
졸업 평가요? 아, 졸업 얘기가 나왔으니까요. 그 비씨주 고등학교 졸업장, 도그우드 디플로마라고 하던데 이거 받으려면 요건이 꽤 많겠네요.
네, 좀 따져봐야 할 게 있습니다. 일단 총 팔십 학점 이상을 이수해야 하고요.
팔십 학점. 네.
그중에 오십이 학점은 필수 과목이에요. 뭐 영어, 수학, 과학, 사회, 체육, 진로 교육, 그리고 예술이나 응용 디자인 기술 과목 중 하나, 이런 것들이요. 나머지 이십팔 학점은 이제 선택 과목으로 채우면 되고요.
음흠.
그리고 중요한 게 십이 학년 수준 과목에서 십육 학점 이상을 들어야 하는데 여기에는 영어 십이랑 진로 생활 연계, Career Life Connections 과목이 꼭 포함되어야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세 가지 주정부 졸업 평가 있죠. 수리력 십, 문해력 십, 문해력 십이. 이것도 다 통과해야 합니다.
와, 챙길 게 많네요.
네, 그리고 최근에는 원주민 관련 교육 내용으로 사 학점을 필수로 이수해야 하는 요건도 추가됐어요.
아, 그렇군요. 필수 과목도 많고 평가도 봐야 하고 학점 관리도 신경 써야 하고 특히 다른 나라에서 공부하다가 중간에 이렇게 비씨주로 편입하는 학생들은 이전에 들었던 과목 학점 인정받는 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그 동등 학력 인정, equivalency라는 제도가 중요합니다.
동등 학력 인정이요?
네. 그러니까 한국 같은 다른 나라에서 고등학교 때 대략 십 학년에서 십이 학년에 해당하는 과목을 들었을 때요. 그 과목 내용이 비씨주 교육과정 내용이랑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비슷하다. 이렇게 판단되면 학점으로 인정을 해줘요.
어, 그럼 굳이 똑같은 걸 또 들을 필요가 없겠네요. 시간도 아끼고.
그렇죠. 중복 수강을 피하고 졸업 학점 따는 데 도움이 많이 되죠.
정말 유용한 제도네요. 그럼 이거 인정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서류 같은 게 필요하겠죠?
네. 일단 공식 성적 증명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각 과목에서 구체적으로 뭘 배웠는지 아주 상세하게 적힌 교과 과정 설명서, syllabus라고 하죠. 이걸 영문으로 번역해서 준비해야 합니다.
아, syllabus까지.
준비할 게 좀 있네요.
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첫 단계는요. 학교에 배정받고 나서 그 학교 상담사 선생님, 스쿨 카운슬러하고 상담을 하는 거예요.
상담사 선생님이요?
네. 그분들이 이런 절차나 필요한 서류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고 자세하게 안내해 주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학교 상담사 선생님과의 상담이 첫걸음이군요. 오늘 BC주 교육 시스템의 진짜 핵심적인 내용들을 쭉 짚어본 것 같아요. 역량 중심 교육이라는 철학부터 시작해서 어, 케이 나인 학년의 독특한 평가 방식, 또 구체적인 졸업 요건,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전 학력 인정 제도까지.
네. 특히 단순히 지식을 많이 아는 것보다 그걸 활용하는 능력, 그러니까 소통하고 생각하고 또 사회 구성원으로서 책임감을 갖는 그런 핵심 역량을 길러주려는 점이 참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자녀분들의 성공적인 학교 생활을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학교 상담사 선생님과 긴밀하게 소통하면서 학업 계획을 잘 세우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이렇게 어릴 때부터 정답 찾기 교육보다는 문제 해결 능력이나 협업 능력을 강조하는 환경에서 자란 학생들이요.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우리 사회가 마주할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할 때 과연 어떤 다른 접근 방식을 보여줄까요? 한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가 여러분의 궁금증 해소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